자, 랜더스의 타순 보시죠. 일 번의 추신수, 이 번의 김성현, 삼 번의 최정, 사 번의 로맥, 오 번 정인, 육 번의 김강민, 칠 번 지명타자 고명준, 윌머 폰트 선수가 아닌 장지훈 선수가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자세한 이야기는 좀 잠시 후에 또 다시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두산 베어스의 타순 확인해 보시죠. 일 번의 허경민, 이 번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삼 번의 박건우, 사 번 김재환, 오 번 양석환, 육 번의 김인태, 칠 번 박계범, 팔 번 안재석. 두산의 선발 투수 아리엘 미란다 선수입니다. 올 시즌 네 경기 올라와서 삼 승 패 없이 이 점 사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를 했습니다. 짧게 좀 회복이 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고요. 높은 공을 받아쳤습니다. 이 타구가 애매하게 교묘하게 삼 루간을 빠져나갑니다. 삼 루 타자 안타.
볼 카운트가 바뀌었으니까요. 네, 그렇죠.
공으로 갑니다. 때렸어요. 오른쪽 가는 타구 우익수 추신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의미의 주목일까요?
자, 지금 이제
아, 볼 살짝 흐른 사이에 이 루를 향합니다.
네, 볼이 들어 빠졌네요.
예예. 지금 이전 선수가 지금 포구를 하지 못했어요. 안재석 그리고 장지훈 투앤투 때렸습니다.
오!
우중간 쪽 멀리 뻗어가는 타구, 아무도 따라갈 수 없는 타구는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이 루에 있던 전 삼 루를 돌아 홈으로 안재석은 이 루 받고 삼 루를 향합니다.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삼 루타. 이게 바로 안재석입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모습인데요.
예. 장승현의 타구는 장지훈이 직접 잡고 삼 루자부터 묶어놓습니다. 장승현만 잡아내면서 투아웃.
장지훈 선수가 끊어가면 나쁘지 않아요.
예. 쭉 갔다가 맞춘 타구 숏바운드 막아놓고 일루 일루에서 높은 공을 받아칩니다. 좌중간 쪽 중견수 좌익수 중견수 좌익수 담장 담장을 넘어갔네요. 넘어갔어요. 두 번은 당하지 않는다. 바로 그 장지훈을 상대로 첫 타석의 아쉬움을 홈런 한 방으로 날려버렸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여기서 한 걸음 더 달아납니다. 양석환의 두 경기 연속 홈런, 시즌 삼 호 홈런.
아, 좀 높았네요.
예.
높았는데 약간 높았어도 이 양석환 선수가 잠실의 좌중간을 훌쩍 넘길 수 있는 정말 아, 대단한 파워를 지금 보여줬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김인태 초구를 건드렸습니다. 왼쪽 가는 타구 좌익수 키를 넘어가면서 또 다시 장타로 연결, 이 루까지 달릴 수 있는 김인태 천천히 천천히 이 루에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내보내네요.
네.
역시 이제 뭐 박재웅 위원 말씀하신 대로 그 마음을 누른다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풀카운트 몸쪽 붙었습니다. 결국 또 하나의 볼넷 나오면서 이제 무사의 만루 찬스까지 만들어지고 있는 두산 베어스. 무사 만루 투 and two.
밀었어요. 오른쪽 안타로 연결. 삼 루 주자가 홈으로, 이 루 주자까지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이 타점. 기어이 해내고 있는 장승현의 이 타점 적시타. 두산 베어스 사 대 영으로 벌어집니다. 계속 거의 매 타자마다 풀카운트까지 가는 승부. 역시 허경민과도 마찬가지인데 이 코스 또 하나의 타구가 우측으로 빠져나갑니다. 이 루에 있던 주자 이렇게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재석을 불러들이고 있는 허경민의 일 타점 적시타. 올 시즌 많은 경기는 아닙니다. 세 경기 올라왔고요. 사 이닝을 소화하는데 구 점 영영의 평균 자책점. 뭐 천만 다행인 게 생각보다는 회복이 좀 빠른 느낌이었고. 오른쪽 당긴 타구 넘어가 버립니다. 페르난데스의 스리런 홈런. 다섯 점에서 석점을 더 달아나고 있는 두산 베어스. 오늘 경기를 일찌감치 두산의 분위기로 확실하게 끌고 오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팔 대 영이 됩니다.
장승현 이런 선수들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박건우의 타구도 역시 안타로 연결됩니다. 중견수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 빗맞은 타구 김택형 잡고 이 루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선 세이프.
경기가 이렇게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크게
예, 오른쪽 약간 짧은 타구가 되면서 또다시 안타. 초구 노립니다. 일 루수 로맥 이 루부터 이 루에서 포스아웃. 일 루에는 공을 뿌리기 어려웠습니다. 스윙 삼진아웃. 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안재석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아웃. 또 한 번 헛스윙 삼진아웃. 앞선 이닝부터 김택형이 세 타자 연속 삼진 잡아내고 있습니다. 아, 아쉬운 지금 결과네요. 지금 잘 아웃카운트 두 개 잡아놓고 지금 페르난데스를 앞두고 볼넷 허용.
근데 지금 포인트는 오른발이에요.
자, 다시 하나를 참아냅니다.
네.
이 공마저 골라내면서 출루에 성공하는 페르난데스.
어.
두 타자 연속 삼진 이후에 연속 볼넷 두 개. 맞아요. 좌중간 쪽 멀리 갑니다. 이 타구 쫓을 수가 없습니다. 펜스 앞에까지 날아가면서 이 루 주자 그리고 페르난데스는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 이 루에 있던 허경민을 불러들이는 박건우의 일 타점 적시타. 왼쪽 살짝 깎여 맞았는데 좌익수 정의윤이 있습니다. 자, 윤명준 선수가 이제 세 번째 투수로 두산 베어스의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다섯 경기 올라왔고요. 육 이닝 소화하면서 사 점 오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윤명준입니다. 초구를 컨택했습니다. 삼 루수를 따돌리면서 코너 쪽으로 뻗어가는 타구 정현이 이 루까지 무난히 달릴 수 있습니다. 선두타자 초구 공략 이 루타. 변화구 타이밍을 맞춰보긴 했는데 원아웃이 됐습니다. 툭 갔다가 밀었습니다. 유격수가 걷어들이면서 일 루에서 처리. 이 루 주자 정현은 삼 루에 들어갔습니다. 투아웃.
자, 박성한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네요. 오.
박성한 역시 초구를 공략하면서 좌측에 안타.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SSG 랜더스의 첫 득점이 만들어집니다. 박성한의 적시타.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그리고 일 루에 있던 박성한은 삼 루까지. 이번 이닝에 삼 안타를 몰아치고 있는 SSG 랜더스입니다. 센터 쪽 약간 짧은 타구 안타로 연결. 삼 루자 홈, 일 루자 삼 루까지. 정유인의 적시타 연속 삼 안타. 랜더스가 이번 팔 회에 두 점째를 만들어냅니다. 이 구 타구. 이번에도 이번에도 안타로 연결. 삼 루자 홈, 일 루자 삼 루까지. 문대원 선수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적극적으로 지금 반응을 해줘야 돼요.
이 타구는 삼 루 땅볼 내면서 긴 송구가 뿌려집니다. 아!
어.
빠졌어요. 점점 더 어려워지는 집 두산의 이번 팔 회. 네. 직선타 잡아냈습니다. 이번엔 유격수 안재섭 선수가 직접 처리내면서 이번 이닝 끝이 났습니다. 홍건희 선수 이번 시즌에 여덟 경기에 등판을 아, 했고 스윙 따라 나왔습니다. 낫아웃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는 정현입니다. 원아웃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그리고 마리오 미란다 선수 시즌 사 승째를 거머쥐게 되는데요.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이렇게 정리되고 있습니다. 쓰리아웃. 최종 스코어 구 대 사로 오늘 두산 베어스가 SSG 랜더스와의 시즌 이 차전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고 미란다가 시즌 사 승째를 거머쥐게 됩니다.